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의 무역 협상 마감 시한인 다음 달 1일 이전에 시진핑 주석과 만나지 않겠다고 밝히면서 이달 내 미중 정상회담이 결국 불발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세계 여성 경제권 강화와 관련된 기자회견 직후 다음 달 1일 이전에 시진핑 주석과 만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커들로 백악관 국제경제위원장도 오늘 팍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이를 재확인했습니다.
Mr. Kudlow, is it possible that President Trump meets with the president of China on the tail end of his trip to Asia?
So far there's no indication of that. There's no indication of that.
커들로 위원장은 양국이 무역 협상 타결까지 가기엔 입장차가 꽤 크다는 언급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북미 정상회담과 미중 정상회담이 연쇄적으로 열릴 가능성은 불투명해졌습니다. 협상의 핵심 의제를 놓고 이견이 있고 북미 회담과 미중 회담을 동시에 준비하기엔 시한이 빠듯해 이 만남이 미뤄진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CNBC 방송은 백악관 참모들이 중국이 북한 비핵화를 무역협상 지렛대로 활용할 가능성이 있어 북미와 미중 정상회담을 연쇄적으로 하는 것을 반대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주 초 베이징에서 열릴 미중 고위급 협상에서 미중 정상의 만남 여부와 시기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미중 무역 협상이 차질을 빚는 듯한 소식이 잇따라 전해지면서 뉴욕 증시는 하락한 채 장을 마감했습니다.